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초기 교회가 겪어야 했던 주요 이단은 영지주의였습니다. 그들은 육체는 악하고 영혼은 선하다고 믿는 이원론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영혼이 자유로워지려면 인간의 몸은 지독한 고통을 당하든지 혹은 제멋대로 행동하도록 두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다른 말로 금욕주의나 쾌락주의를 추구했습니다. 그래야 영혼이 자유로움을 얻어서 마음껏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다는 엉뚱한 주장을 했습니다. 구원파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고 믿는 순간 용서받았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더 이상 회개하지 않아도 된다고 엉뚱한 가르침을 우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는 영지주의와 구원파를 철저히 배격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에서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 거룩함과 성화는 동의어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거룩해야 합니다. 거룩함이 없이는 하나님을 볼 수 없다고 히브리서 12장 14절에 말합니다. 바울은 에베소 장로들이 거룩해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서 유업을 얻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2절, 사도행전 26장 18절에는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전서 1장 9절에 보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돌아오다라는 헬라어 동사는 단절, 전향의 뜻이 있어요. 실천적 회개를 말합니다. 생활도 돌아섰다는 뜻입니다. 회심은 심령의 회개만이 아니라 마음의 주인을 바꾸고 생활이 변화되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여기서 추론할 수 있습니다. 바울의 관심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거룩함이에요. 그들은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며 살아야 했죠. 전서 2장 12절, 후서 1장 11절. 흠이 없어야 했습니다. 전서 3장 13절, 5장 23절. 거룩해야 했습니다. 전서 4장 7절. 바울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전서 3장 13절. 거룩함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전서 4장 3절에 말합니다.
당시 데살로니가에 디오니소스 종교가 있었는데요. 그 종교의 상징은 남자의 성기였습니다. 그들은 종교 행위로서 성적인 방종을 했습니다. 조직된 지 얼마 안 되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성적 부도덕이 만연한 곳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가서 최소한 3주 머물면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6개월 정도 지난 다음에 서신을 보내면서 거룩함을 거듭 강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적 부도덕은 지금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시대에 거룩함이 재림 준비입니다. 우리의 관심은 지금 거룩함이어야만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은 성화에 대한 것이에요. 여기 보면은 성화의 동인이 누구인지 나옵니다. 사람을 거룩하게 하는 직접적인 원인이 누구인지를 여기서 말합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은 성화는 세 국면이 있습니다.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얻는 순간 거룩하게 되었다고 사도행전 26장 18절, 고린도전서 1장 2절, 히브리서 10장 10절 등에서 말합니다. 초기 성화는 칭의와 동의어로 여기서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우리는 은혜 안에서 평생 자라갑니다. 이것을 칭의의 반복으로 봅니다. 또 점진적 성화로 봅니다. 예수님의 통치에 굴복하는 관계적 칭의로 봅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다 홀연히 변화되지요. 고린도전서 15장 51절. 그때 우리가 최종적으로 성화를 얻죠. 최종적 칭의 혹은 영화를 그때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에서도 영원토록 자라납니다. 따라서 요즘 신약 학자들은 칭의와 성화를 같은 것으로 봅니다. 칭의와 성화는 같은 부분이 많은 것은 분명합니다. 거룩함, 이것은 성령을 통해 가능하다고 데살로니가전서 4장 8절에 말합니다. 후서 2장 13절에 성령의 거룩케 하심, 로마서 15장 16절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베드로전서 1장 2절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여기 보면은 성화의 동인은 성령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여기에서 성화의 동인은 예수님과 성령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여기에서 성화의 동인은 하나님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에베소 5장 25절 26절 그리스도께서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데살로니가전서 3장 12절 13절 주께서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요 구절들에서는 성화의 동인이 예수님입니다. 결론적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성령을 통해 거한다는 사실과 삼위일체 개념을 염두에 두고 보면은 성화의 동인은 성령이라고 우리가 결론을 지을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바울의 기도가 두 개 나와요. 첫 번째 기도 내용 중에 보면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예수께서 강림하실 때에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는 기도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11절에서 13절에 나옵니다. 두 번째 기도에서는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기에 보면은요, 영, 혼, 몸이 나옵니다. 영은 지성과 사상의 더욱더 높은 원칙입니다. 성령이 이것을 통해 우리와 교통합니다. 혼은 인간의 본능과 정서와 욕망, 이것들로 표현되는 인간 본성의 일부입니다. 성령의 역사로 성화될 때 혼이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혼은 정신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몸은 신체 구조입니다. 육체, 피, 뼈 이런 것들을 말하죠. 몸은 영이나 혼에 지배받게 됩니다. 영국의 정신병학자 하드필드가 3명의 골프 선수에게 악력계 실험을 했습니다. 평균 101파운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힘이 없어서 무슨 골프를 치냐면서 병자 같다라고 그들에게 절망적인 말을 했습니다. 다시 측정합니다. 그러자 평균 29파운드가 나왔습니다. 평소보다 3분의 1밖에 안 되었어요. 의사가 그들을 이제 격려합니다. 칭찬해 줍니다.
그리고 다시 측정합니다. 평균 142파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학자는 사람의 정신 상태에 따라서 약할 때보다 마음이 강할 때 5배의 힘을 더 발휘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몸은 혼의 지배를 받아요. 몸은 정신의 지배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정신은 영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결국 혼과 몸은 영의 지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영과 혼과 몸은 인간의 통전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과 히브리서 4장 12절에 영과 혼과 몸이 나와요. 이 두 구절에서 인간은 2분설이 아니라 3분설임을 언급을 합니다. 인간에 대해서 2분설, 3분설 이것이 논쟁 중에 있습니다. 하여튼 이 두 구절에서는 인간의 3분설을 언급합니다. 나 자신을 그분께 온전히 굴복하면 나의 품성이 거룩하게 변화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여기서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화는 인간의 노력과 성령의 능력의 합작품입니다. 거룩함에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만 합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는 기도를 해야만 합니다. 여기서 흠없게는 고소당할 아무런 하자가 없는, 고발당할 만한 아무런 법적 잘못이 없는 이런 뜻이에요. 사탄의 주된 임무는 우리를 고소하고 고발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흠없게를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 우리는 흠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성화에는 인간의 노력이 들어갑니다. 그 노력은 끊임없이 죄와 세상에 대해서 자아가 죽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예수님의 통치에 자신을 복종하는 노력입니다. 이것이 성화에서 필요한 인간의 노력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힘으로만은 이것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흠없게 해 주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칭의로 구원을 이미 얻었습니다. 칭의 이후에 이제는 거룩함을 위해서 우리는 평생 노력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인간이 어디까지 노력하고 어디부터는 성령이 해준다는 그런 선을 우리는 그을 수 없어요.
죄와 세상에 대해서 죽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노력, 예수님의 통치에 자신을 복종하는 이 노력을 우리는 평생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를 흠 없이 아주 거룩하게 우리를 만들어 주십니다. 이런 축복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